이 열 가지를 놓치면 노후가 지옥이 됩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편안한 삶이 시작됩니다. 노후 준비 지금부터 안 하면 정말 백 퍼센트 후회합니다. 첫째, 건강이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집니다. 돈도 사람도 시간이 있어도 아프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. 둘째, 돈 없으면 선택권도 없습니다. 하고 싶은 것도 피하고 싶은 것도 선택할 수 없습니다. 그냥 견뎌야만 하죠. 셋째, 자식은 보험이 아닙니다. 기대는 순간 실망도 따라옵니다. 사랑은 주대시대는 줄이세요. 넷째, 병원비는 따로 모아두세요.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릅니다. 준비 안 하면 휘청합니다. 다섯째, 연금은 생명줄입니다. 일 못하는 날이 분명 옵니다. 그때 매달 들어오는 돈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. 여섯째, 집보다 현금이 필요합니다. 집은 담보일 뿐입니다. 급할 땐 현금이 살길입니다. 일곱째, 친구보다 혼자 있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. 외로움과 친해지는 연습. 그게 진짜 노후 준비입니다. 여덟째, 배우자보다 먼저 나를 챙기세요. 나 하나 무너지면 아무도 못 지킵니다. 나부터 살피세요. 아홉째, 감정 낭비보다 에너지를 아끼는 게 낫습니다. 억울해도 분해도 결국 나만 상처받습니다. 그냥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열째, 체면보다 생존이 먼저입니다. 체면 차리다 삶이 망가집니다. 지금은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